우리나라 인구 분포와 산업과 교통의 발달로 우리 국토의 모습이 달라지는데요. 인구 구성은 연령별로 크게 14세 이하의 유소년층, 15세에서 64세의 청장년층, 65세 이상의 노년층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다음 우리나라의 연령별 인구 구성 비율을 나타내는 그래프를 봐요. 어떻게 변하고 있나요?
우리나라의 연령별 인구 구성에서 아기의 수는 점점 줄고 노인층이 전체 인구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계속해서 늘고 있어요.
맞아요. 평균 수명이 길어지고 노인 인구가 늘어나면서 우리나라는 지난 2000년에 고령화 사회로 진입했습니다. 그럼 우리나라 지역의 인구 분포는 어떤지 알아볼까요? 인구 분포라고 하는 건요, 사람들이 어디에 얼마나 모여 살고 있는지를 나타낸 것을 말합니다. 인구 분포가 지역적으로 불균형하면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이 되는데요. 인구가 줄어드는 촌락 지역은 교육, 의료시설 부족과 일손 부족 문제를 겪습니다. 인구가 늘어나는 도시 지역은요, 주택이 부족하고 교통이 혼잡하고 환경이 오염되는 등의 문제가 발생하죠. 우리나라 도시 발달의 특징을 살펴보면요, 어느 도시에 사람이 많이 살고 있을까요?
서울 근처에 사람이 많이 살고 있어요.
네, 서울은 우리나라의 수도죠. 인구와 편의시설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서울로 인구가 집중되면서 생긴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려고 서울 주변에 신도시를 건설하고 있어요. 다음으로 우리나라의 산업 발달 모습을 살펴볼까요? 이 지도는 우리나라의 주요 공업지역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선생님, 수도권과 남동쪽 해안가에 공업이 발달했어요.
맞아요. 생활에 필요한 물건을 공장에서 대량으로 만들기 시작하면서 필요한 원료를 배로 수입을 하거나 완성된 제품을 수출하기에 편리한 남동쪽 해안가에 새로운 중화학 공업단지가 형성됐습니다. 우리나라는 자연환경과 인문환경의 차이에 따라 지역별로 서로 다른 산업이 발달했는데요. 서울은 사람들이 많이 살아서 소비시장이 넓다고 말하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산업이 발달하기에 좋아요. 대전은 연구소와 대학교가 협력을 해서 첨단 산업이 성장할 수 있었어요. 광주는 자동차 산업이 발달했고요.
동해는 제품 생산에 필요한 원료가 풍부해서 시멘트 산업이 발달했습니다. 부산은요, 원료를 수입하고 제품을 수출하기에 좋은 해안가에 물류산업이 많이 발달했습니다. 제주는 어때요? 독특하고 아름다운 자연환경 덕분에 관광산업이 발달했습니다. 또 우리나라의 교통은 얼마나 발전했을까요? 2017년의 교통도를 살펴볼까요? 오늘날에는 다양한 교통시설이 국토의 구석구석을 그물망처럼 연결하고 있어서 사람과 물자의 이동이 더욱 활발해지고 있답니다.